전 국회의원이신 이동복 어, 우리 의원님 모두 다 잘 아시죠? 선배님이라고 제가 칭하는데 천구백삼십칠 년생이신데 아직도 정정하시고요. 서울대 정치학과를 다니시다가 기자 생활하시고 또 남북 기자회담, 남북회담에 관여하시고 어, 삼성그룹에 계셨고 또 명지대 교수도 하시고 국회의원도 하시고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정권이 아마 여러분들도 실감을 하셨겠지만은 어떻게 해서든지 개헌을 통해 가지고 남북 연방통일, 연방제 통일을 개헌 공작에 전력 투구를 하는 상황이 벌어졌던 것이죠. 다행히 개헌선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십일 대 국회에서 그러한 개헌이 이루어지진 않았고, 또 거기에 다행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대통령 선거에서 좌파 정권을 대변하는 이재명 후보를 물리치고 그 원내 과반수를 확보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 잘못된, 어, 여러 가지 그 정치적 그 노력을 한 과정에서 애국 시민들의 아주 걱정의 소재가 지금 돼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 총선거를 맞이하고 있고, 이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만에 하나 보수 우파 세력이 에, 다수 의석을 상실해가지고 그 야당이 다시 국회 권력을 장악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는 소위 그들이 지금 추구하는 북한과의 연방 정부 구성을 위한 토대로서의 개헌을 추진하는 것을, 그런 상황을 우리가 모면할 수 없지 않느냐 하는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가 우리가 정말 정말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하-, 걱정만 하고 있을 그런 상황은 또 아니죠. 참 생각을 해보면은 정신적으로 대비를 한다면은 비관론의 포로가 될 필요는 없는 그런 어떤 상황을 우리가, 어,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한민족이 소멸될 뻔했던 여러 차례 위기가 있었죠. 가령 그 국내적으로도 뭐 그런 일이 많이, 많이 있었지만은, 어, 외국과의 관계에서 천이백 년대에 몽골 침략 때라든가 임진왜란 때라든가 정묘병자호란 때라든가 천구백 년대 일제에 의한 강점이라든가 우리가 국가와 민족 상실의 위기를 맞이했지만은 우리는 그 위기를 넘기고 살아남았을 뿐 아니라 지금 오늘날 해방 이후 칠십 년의 현대사를 통해서도 우리가 남북 그 대립이라고 하는 엄청난 위기 상황을 겪으면서도 대한민국이 오늘날 그 해방 당시에 북에 비해서도 경제적 열세를 극복하고 이백여 개 세계 국가 가운데서 십 위권의 강대국으로서 경제, 사회, 문화, 국방 모든 면에서 두각을 내세우는 이런 위치를 지금 확보하고 있단 말이죠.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우리 민족의 저력이 역사적으로 작용하고 있고 또 우리가 그 혜택을, 혜택의 수혜자가 아니냐 하는 생각도 해볼 여지가 없지 않아, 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어떤 그 절망을 하지 않고 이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어떤 정신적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석 달 미만 앞으로 박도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를 앞두고도 많은 분들이 지금 굉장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은 그 희망적인 여러 조짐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의 민심 동향이 반드시 나쁜 쪽으로만 돌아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많은 국민들이 그 위기감을 실감하기 시작했고 이번 선거에서 표를 행사하는데 전과 다른 어떤 그 행태를 보여줄 가능성이 여러 가지로 나타나는 것 같-, 같기도 합니다. 한동훈 소위 컨벤션 효과, 이 선거에서 정신을 차려서 우리가 대처하면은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걱정하는 상황을 그, 그 회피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아마 이따 이 박사가 그 문제는 상세하게 말씀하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우리 모두가 오로지 한 가지로 무슨 문제에 관심을 둬야 되느냐 하는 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특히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그 여러 가지 선거법 개정 후에 나타났던 우려스러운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선거 부정, 많은 그 이 시민들이 사 일오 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거 결과를 뒤집어야 된다 하는 차원에서 선거 부정 문제를 다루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런 글들도 여전히 쓰시고 있고 거리 투쟁할 때도 그런 주장을 많이 하는데, 저는 이 문제는 굉장히 조심스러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역대 선거를 통해서 그 국소적인 투표 부정이라든가 개표 부정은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이 선거라는 건 저도 해봤습니다마는 이 선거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떻게든지 이겨야 되겠다는 일념 때문에 이 방법을 그 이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법이 허용하는 한계를 넘어서서 부정한 방법을 찾는 경우가 왕왕 드러납니다. 이것은 인간 심성의 현상이기 때문에 정말 말릴 수가 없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 일오 부정, 부정선거 때 나타났던 사월 사전투표와 같이 아주 조직적으로 전국적으로 이루어지는 투표 부정, 사 일오 선거 때의 사전투표만한 그런 조직적인 선거는 그때도 통하지 않, 통하지 않았을 뿐더러 그 뒤에도 재현될 수가 없는 그런, 어, 엄청난 그 부정선거였으니까 그런 부정선거가 다시 재현되는 것은 현실적으로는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최근에 어떤 현상이 나왔느냐, 이천십칠 년부터 국회에서 그 당시에 여당이었던 정당이 야당한테 정치적 양보를 해가지고 사전투표라는 것을 선거법에 넣었어요. 이 사전투표가 대개 투표일 오 일 전부터 이 일간 실시되는데, 오 일 전부터 이 일간 실시하고 나서 그 전국적으로 실시되는 사전투표 결과를 관리하는 행정력에 굉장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을 이용해가지고 굉장히 조직적으로 환표를 했다는 의혹을 우리가 갖지 않을 수 없는 현상이 몇 차례 등장했습니다. 지역 단위로 사전투표 개표함을 바꿔치기 하는 어떤 행태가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그 여러 군데에서 그것이 의혹이 등장했기 때문에 선거 소송을 통해서 이것이 다뤄졌어야 되는데 대법원에서 사실상 사보타지를 해가지고 그 백여 건의 선거 무효 소송 대부분을 기각 그 판결을 해버렸기 때문에 증명이 되질 못했죠. 그러나 이것은 상당한 개연성이 있기 때문에 선거 어떤 그 관리를 통해서 그것이 재현되지 않도록 하는 방지를 해야 될 절대적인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십일 대 사 일오 총선거 때 많은 그 이제 전문가들이 이 문제를 지적을 했고, 심지어는 그 미국의 미시, 미시간 대학의 맥베이 교수 같은 사람들이 학문적으로도 이것을 입증하는 논문을 발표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그 전산기기에 보정치를 작용시켜가지고 전산 기능을 통해 가지고 그 전국적으로 개표 부정을 시행하는 거죠.